게임 샀는데 영어를 못한다고? <laughs> 침 뱉어, 침 뱉어. 나뭐입고 있네. 그래서 맞아도 그렇게 아픈 거 같지 않아. 이게 마피아인가봐, 마피아. 얘 마피아인가 봐, 마피아. 얘참 일관적이게 날 때린다. 말해줘, 말해줘. 계속 침뱉었는데 더 이상 맞기 싫어요. 그 다음 저 로봇 같지 않은 로봇한테 맞으니까 기분 나쁘다. 그리고 아까 시작할 때닭 같은 애들이 나와서 극장에 막 앉아서 뭐 보던데. 닭 하니까 미스트 서바이벌 하고 싶다. 갑자기. 뭐야. 이게 나아 우리 아버지 닭을 가지고 있어 친우님이 저희 시에 야채 야채가 뭐라고 야채가 뭐아버지 근데 왜 시체 돌아가신 것 같은데 왜 저런데 두셨지 어제 아치시나 아버지 아버지 잘 가세요, 아버지. 우리 아버지거나 나의 뭐사 파트너라든가, 아니면 친구라든가, 아무튼 뭐 그렇게 되겠지. 뭐야? 어 사고가 일어났나보다. 우주선이 완전히 맛이 간게 맛이 간 아니고 망가졌네. 챕터 1, 로스트 인스페이스. 아 뭐야? 왜 자꾸 때려. 왜 왜때려자고 그 기분 나쁘게 말안 할까 침뱉어 침뱉어. 아씨. 뭐지? 고요하다. 어 됐다. 됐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어우 껌부득 건딱지 못했다. 다. 탭으로 탭으지뭐할지있할요탭으요탭할수있할수 있고 플라이 플라이, 시프트가 어, 컨 s 롤이 r 어, h t 어, i 스페이스 r 어, 그래 그래. I'm 힙팍다 했어. 아야 이거 뭐야? 어나아나 돌아다니고 나, 있구나 나. 가스가 새고 있다. 아, 뭐야? 불쌍한 t 미치는 님한테 껌을 주웠어. 껌 가지고 뭐 해야되는거지? 검으로 붙여야되나 이걸 뭐라.. 뭐라 뭐라 시부렸지 얘가? 얘를 떼버리고 검으로 붙여야되나 보다 검으로.. 검을... 그래 검으로.. 새는 가스를 틀어막을 수는 있지 맞아 치킨은 어딨어 치킨 오, 내 치킨 어디 갔어요? 근데 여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에 뭐가 마킹이 돼 있어요. 어, 여긴 중력이 있다, 야. 아 그래. 맥주가 있고, 주워 주워. 콜라인가 맥주 아 맥주네요. 가자 가자 가자. 왜 술이 이렇게 많냐? 아빠사진 아빠사진같은거 가져 a g 장실뭐 p 나, 나 오줌싼거 아니지 방금? 아나 오줌싸고 있네 지금 세 a g i n g passaging, p 이거 s a g i n 거 p a s s a 고 i 야 g p a s 야 a g i n 아아 아. 음악도 끄고 킬 수가 있네 오, 오. 아 여기 이렇게 하, 내가 맞춰서 쌓아야 돼 안녕하세요 뭐야 오줌 싸니까 뭐 나왔다 여기 세상에 오줌 싸니까 플라스틱이 나오네 계속 쌓 신기한 방광이죠 제가 쌓을 수 있을 때 왜 이런게 나오지 여기서 내가 내 상식으로 이해가 안되는데 지금 여기 of a 보니까 왜 이런게 나와 옐로우 워러 a t i c a l l y added to 노티카 m i 표 r 우 p 에서표 y 서 지금. 시야 계속 해줘야 돼 시야 계속 계속하면 뭐가 계속 나와요 계속 가자 계속 계속 싸 아, 역시 미래는 달라요 이게 소변으로 이런걸 만드는거야 왜 이런게 나오는걸까 나 목마르지 않나 지금 아 이렇게 자, 소변을 보면은 목마름 게이지가 줄군요 음. 음료수를 마셔야지 음료수를 좀 마십시다 이거 옐로우 워터라는데 하, 되게 찝찝한데 이거 변기통에서 나왔거든요 아래 드링크 네 맞아요 드링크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아마 제 목마른 수치 같은 걸 거야 네 마셔, 마셨어? 이거 이렇게 또 어떻게 마셔 이거 버리지 말고 마셔. 어떻게 마시는지 모르겠네. 이런 거다 가져갈게요. 일단 나가라 했으니까 나가. 이게 약간 제작 시스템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뭐야. 또 여기로 표시가 되는데? 이 산소 게지도 있다, 이거. 하긴 산소 게지 있어야겠지. 여기 우리 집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저거 사이다 아니고, 저게 옐로우 워터라는데, 나 어. 목마른데, 뭐 마셔야 될것 같은데, 비디오 탭도 있네요. 치킨 비디오, 여기에다 비디오 넣을 수 있나 보다. 이런 거다 떼버려 이제 이거 쓸 때가 됐어. 이런 거 떼, 이런 거다 가진 다음에 저걸 만들어야 되는 거 같은데, 휴식하는 것도 있고 스캔하는 거. 어, 이거! 글수 있다, 이거, 백, 아, 이게 스캐너구나, 이게. 어, 스캐너 찾았어, 한 개. 아 어, 스캐너가 아닌데? 아, 이거 그립프인데 이거. 이거. 잡는 집게 같은 건데, 집게 같은 거. 집게 같은 걸로 뭐할수 있는 거지? 어. 뭐야, 이거. 우리 등 끌게 같은데. <laughs> 등을 끌래요 이거 가지고. 아, 뭐가 있다? 여기 날아다니고 있다. 이런 거 주워야 되는 것 같아. 뭔지 모르겠지만 다 주울게요. 이런 거 이제 파밍을 해야 돼. 이런 거 파밍하면서 여러 가지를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겠지만 다 주워. 뭐, 어, 동그란 것들이 날아다니죠. 약간 서브노티카의 광석 개념인가 보다. 어, 처음 보는 것들이 있는데, 어, 나숨못 쉬겠다. 회전을 안 미래 세계야 미래 세계 등긁고아 시원다 아 시원해 아 시원하다 미래 세계는 빙글빙글 돌지 않아도 충분히 가능해요 미래니까. 이런 것도 가져갈수있안지 아, 이거 드릴 같은 거 있어야 돼. 큰 것들은 드릴이 있어야 되구나. 음. 최대한 주워지. 뭔지 모르겠지만 주워 또 산소 야, 산소 엄청 부족하다. 플러터 같이 생겼다고. 그렇게 생겼나? 일단 마음에 안 드게 생겼어. 음식을 이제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음식 만들 수 있다. 이제 음식 만들 수 있어. 이제 워터도 만들 수 있고, 이게 아이스구나. 아, 아이스 적혀 있었네. 그냥 막 쥐었었는데 아이스였네요. 드릴이 배터리. 일단 음식 하고. 워터를 만들어줘야돼 아무거나 먹지 못하네 음, 식량 결정은 됐어 식량 결정은 됐어 메탈 스크랩을 어디서 줍냐 근데 저런 것들 다 주워줘야 될것 같은데 아 여기서 오줌 싸갖고 아 마, 마셔서 오줌 싸서 여기서 얻을 수가 있겠지 일단 물을 마셔줘 음식도 먹어줘요 그냥 물을 몇개더 만들어 이제 진행이 된다. 좀30좀도30좀더 차는데, 그 정도 마셔주고 오줌을 좀 많이 싸야될것 같아요. 시야를 많이 해야 될것 같아. 여기서 좀 많이 얻어야 될것 같아요. 아, 딱 그래, 이 느낌이지. 그래, 하, 좋다. 등 긁으면서. <laughs> 플라스틱! 좋아요. 역시 맞는 변기 도라에몽 상자 같은 느낌이다. 야, 도라에몽 상자가 아니고 도라에몽 주머니 <웃음> 플라스틱 <웃음> 이건 필요없어. 이거는왜 나와 대체 뭔가 만들 때 필요하겠지? <laughs> 뭐야 이건? 와이어! 좋은게 많이 나오네요. 변기통에서 도라에몽 주머니 같은거죠 아, 이거는 섬유구나, 남 플라스틱이라고 아까 읽었었는데 잘못 읽었었네요. 조준을 잘해야지. 조준을 바지 살짝 벗었어요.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은 벗고 있어 바지. 와이어. 그 음악이 참 평화롭죠. 등들을 부어주고 와이어. 이거 메탈은 안나오나? 여기선 메탈은 뽑아내지 못하나? 괜찮아 나한테 물이 많아 어, 와..와이어 와이, 필요해 와..와이..아.. 와이, 이거 저거 저, 저 전선같은거 필요해 물 마셔줘 아.. 시원타다 마셨으니까 더 싸줘야지 <laughs> 아이 필요없는데 자꾸 주네 이거 이거를 갖다가 누나 아, 또, 또 나오셨네. 이거 캐스 있어 이제. <laughs> 어, 좋아 좋아 좋아. 캐스면 좋아야지. 야, 야이 시체 시체가 불쌍하긴 하지만은 제가 좀아 이건 시체는 내가 못 때리구나. 아나 때려서 부실 줄 알았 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안 되네. 나만 그렇게 생각했나내가 너무 사악했나? 어디가? 어나 산소 부족해요. 빨리 빨리 빨빨 리리 어디 있어? 나다 날아가 버렸다. 씨. 빨리 들어가야 돼. 매개생물체는 아마 없을 거야. 어오오 오, 빨리요 빨리요. 아또뭘 만들어줘야 되지? 이거 만들어줘야겠다. 배터리하고, 리파인 메탈, 알루미늄, 이렇게 필요하네. 어, 이거 한개 필요하고. 내가 안 만들었지? 이 옆으로 가면은 없애, 만드는 게 취소가 되네. 이거 안들고 배터리, 알루미늄. 배터리 알루미늄은 어디 있는 거야? 이거도 만들어줘야 되네. 리파인 메탈 두 개나 필요해. 와이어하고 틱엘 일렉트리컬 타입 테이 어렵진 않네요, 근데. 산소 통부터 좀 만들어주고 싶은데. 뭐야? A A A 워시기가 필요한데. 몇개안 나오네, 근데 저게. 아거참 산소 엄청 부족하다, 야. 일릴 와봐 내 친구 좀 해줘라. 친구 데려갈게요. 기다려봐요. 알코올이었어요. 나 제대로 왜못본 걸까. 알코올이었어, 그게. 아 친구 데려왔다. 야, 네 가진 것좀 내놔봐. 어, 내 새끼. 여기 딱 앉아. 앉아서 나랑 같이 이야기 좀 하자. 그래, 거기 딱 누워. 편하게. 편하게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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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올리고 예쁘게 편한 자세로 누우면 되지. 딱 누워. 어. 옳지 그래 편해 편해 보인다 아 그래 아 손이 꺾였어 손 아프겠다 어 이거 여기서, 여기서 자 외롭지 않게 대화 상대를 내가 대화 상대를 해줄게 내가 시야를 좀 넣어 주기 전에 물부터 만들어 줄게 물하고 음료수를 좀 만들어 줘야 될것 같아 여기다 설치하는 거 아니겠지 잠시만 여기다 설치하는 건가 뭘 증가시킨다는데 아참 힘이 나네요 힘이 나 모양새를 보니까 힘이 아주 펄펄 넘쳐요 지금 <laughs> 약을 좀 빠셨네 보니까 지학진이 약발았어 <laughs> 한사발 하셨어요 이제 이걸 만들어야 돼 이제 음. 이게 보니까요 리드포인트 개 알루미늄 4개나 필요하네요 더 이상 이거 만들 필요 없고 알루미늄을 좀더 주워줘야 되겠다 알루미늄 좀 많이 주워줘야 될것 같은데 이거 스크랩이 있었나 내가 육개장은 6개장? 근데 저는 별로야 육개장 r e John and Pilloya. You get on Pilloya, Hatcha. Yakanda Himchia. Joggishu, Pirobok, c h o 이 g i 불쌍하게 돌아가셨. s o c h o g 빵빵 s of p u s I p r o p o s e to call h a m o n t o u this toilet doesn't look like a man robot. 아이, 그럼... 가을 가지 말고. 옐로우 워터가 돼. 길 따라 나무 같은 거 먹으니까 옐로우 워터가 되네. 또 나온 거 이거 가지고. 이것도 가지가 가지고. 다시 돌아갑시다. 빨리 돌아가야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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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 지금 갈수 있겠지? 갈수 있겠지? 체력은 어떻게 회복하는 거야, 대체 근데? 내가 뭘 가지고 온거지? 뭐야 이거 옥시즌... 아맥 메탈 있으면 옥시즌 플러스 40아 드디어 아 드디어 좀 버틸 수 있겠다 옐로우 워터로 또 만들 수 있는 아이스 4개로? 왜 대체 이거 뭐길래 이게 불쌍한 햄찌 햄찌 불쌍하니까 여기 보관합시다 내 새끼 아이고 왜 이렇게 불쌍하게 돌아가시네 아이고 우리 멍씨를 보고싶다 갑자기 이제 옐로우 워터로 뭐 하는건가? 뭐, 뭐 필요하니까 저렇게 있겠죠 그 다음 저거 메탈 구해서 메탈 구해서 세이브부터 세이브부터 할게요 메탈을 구해서 일렉트로 저 조심해야 될것 같아 저거. 아 물이 이렇게 물이 나와 왜? 아 어, 뭐야? 아이 뭐야 이건? 닭닭닭 닭, 닭? 닭. 뭐지 이거? 찾다야 저거 고칠 수도 있네, 저거. 일단 빨리 난 아이언을 아이언 메탈을 모아야 되는데. 메탈 모아서 저 상서 저거 만들어 줘야 돼. 좀 많이 만들어 줄게요, 저거. 이거 또 고치면 또 뭐가 되는 건가, 여기? 딱 고칠 필요 없을 것 같대. 근데 뭐 딱히 있는 거 같지는 않은데. 아이고, 하필이면 또 이게 달아거리네. 옥시즌을 산소를 좀 만들고 가야 되겠다 산소통을 좀 만들고 갑시다 이거 장착하는 거야 소비템이야 이게 아이템이니까 소비... 아니야 이거 장착하는 거 같은데 두개 만들었어요 두 개? 장착, 장착이 아니구나 사용하는 거네 등록은 못하네요 내 스크랩이 부족하다 지금 이 밑에도 갈때가 있긴 하구나. 메탈, 메탈, 메탈부터 주워줘야 돼. 메탈, 메탈 두개 더, 메탈이 여기 있다. 한 개, 한개 더, 여기. 돌아갑시다. 만든 다음에 옥시중 있으니까 산소가 좀 있으니까 산소가 근데 킥슬롯에 등록이 되지 않는다. 안타깝네. 지금 우주복을 이거 만드는 게 거의 후반부에 만드나봐 우주복을 우주복 만드는 그게 안 보이네. 세브부터 해줄게요. 네, 좀 뭐, 살짝 멀리도 갈수 있겠다 이제 살짝 멀리도 갈수 있을 것 같아. 저게 옥시즌 두 개나 있으니까 여기를 마저 좀 뒤적거려 주죠. 알루미늄도 구해야 되고 저기도 가야 된다. 이거 이 막대기도 좀 여러개 챙겨서 와야될 것 같은데 배터리 나왔다 산소를 마셔줘 지금 와 이제 좀, 좀 조금 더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할것 같아요. 어, 저거 많이 만들어서 챙겨서 가야 되겠다, 그러면. 음. 만들어서 챙겨서 가도록 하죠. 어, 내집 어딨어? 내일은 좀더 멀리 나가 봐야 되겠다. 이게 그렇게 분량이 엄청나진 않대. 우주복 만들면 끝날 것 같은데, 게 느낌. <laughs> 느낌이 우주복을 만들면 끝날 것 같아요. 일단 이 게임은 뭐 오늘 간단히 맛만 봤는데 어 괜찮네요 상당히 나쁘지 않아요 되게 좋아요 처음이야 좀 헷갈리긴 했지만은 이게 한 3-4시간이면 엔딩을 본다고 하네요 내일 엔딩 볼수 있으면 보고 일단 이건 여기까지 합시다